먼저 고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고 서비스는요, 온라인으로 쉽고 편리하게 타이어를 주문한 후에 전문가가 방문 장착을 통해서 타이어를 교체하는 넥스트 레벨만의 프리미엄 O2O 서비스입니다.
먼저 교체가 필요한 차량에 맞는 타이어를 주문하면 담당 매니저님이 약속된 일정에 맞춰서 방문 장착을 진행해 주십니다.
차량 번호랑 차종 이거 두 가지만으로도 맞춤 타이어를 추천해 준다는 게 참 혁신적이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차가 없는데 우선 타이어부터 구매해서 교체하려고.
뿐만 아니라 타이어 밸런스 조절, 또 실내 항균 탈취, 워셔액 보충 등의 부가 서비스 또한
와. 서비스.
와우.
모두 무료. 렌탈 서비스도 한번 소개를 해드려볼까 하는데요.
맞춤 타이어 추천 검색 서비스를 통해서 주문하시면 지정한 렌탈 전문점으로 타이어가 배송이 되고 알림이 간다고 합니다.
네.
이후에 렌탈 방문장에 방문하셔서 무료로 장착을 하시면 끝.
목돈 걱정 없이 월 분할 납부 방식을 통해서 렌탈 및 교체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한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카드에 따라서는 최대 0원으로 렌탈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심을 안 가질 수 없는 그런 느낌?
렌탈 계약이 끝나면 당연히 타이어를 반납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렌탈 종료 후에도 반납 없이 이용 가능한 곳.
또 렌탈 계약 기간을 직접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 또 렌탈 계약 기간 동안 타이어 마모 및 파손에 대한 보증 및 무상 교체 등 정말 편리하고 또 혜택도 가득한 서비스라고 느껴지지 않나요, 여러분?